비제이 책그림. 오늘 머리 감음. 과연 내가 천재일까? <laughs> 어, 머리 금요일날, 금요일날, 그치, 금요일날 머리 감고 삼 일 만에 감았네요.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, 잠깐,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, 사 일 만에 감았네, 사 일. 보통 매일 감거나 이틀에 한 번 감는데, 음, 날씨가 선선해져서 그런지. 음. 그때 머리가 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잘 못 감았거든. 음. 그렇게 잘 못 감았었는데 지금 잘 감네. 머리가 짧아서. 음. 그치. 지금 낮이라, 아, 좀 불 끌까? 좀 꺼도 돼. 이렇게 꺼도 돼. 많이 덥네. 많이 더워. 불을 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밝고. 아, 후원해 주실 분 없나? 응? 일단은 근로장려금 상반기, 하반기 나눠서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내년 오월에 한 번에 신청하면 되겠네. 그 내년 오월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어, 근로장려금 대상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겠네. 음.
어쨌든 아, 오늘 머리 감아서 공기가 보통, 오늘 미세먼지 보통. 음, <coughs> 천구백이십, 천팔십 화질 개 좋다. 화질 많이 좋네. 머리 감았고, 음, 내일도 머리 감아야겠네. <laughs> 지금 그 침낭, 침낭 말려야지. 지금 여름에 겨울 거 하기 좋지. 겨울 거 한번 빨기 좋아. 겨울에는 세탁기 돌려도 어, 진짜 여름에 <coughs> 겨울옷 빨기가 좋지. 잘 말리니까. 아, 오늘 세 시쯤 오겠네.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. 어, 그러면 그 연결해둬야겠네. 일단은 저녁 여섯 시에 온단 말이지. 그럼 이건 연결해둬야겠네. 나이가 있으면 열 시부터 세 시. 천 원 들어오네. 포인트. 천 원 들어온다고? 쿠폰 열세 개야. 이십 퍼센트 쿠폰 있네. 이십이 퍼센트 쿠폰 있네. 내일까지 선물 이십이 퍼센트네. 만 쿠폰 빼주는 만 쿠폰이네. <coughs> 이십이 퍼센트 쿠폰이네. 이거 하려면 그거 있어야 돼. 반값. 반값 쿠폰 언제 하는 거야, 이거? 그치. 뭐지 했던 거. 반값 하는 날 한 달 한 달이야? 이거 반값 언제 하냐?
이마트몰 이 적네?
어, 방송 아직 하고 있네. 어, 어저께는 이마트몰 이 장날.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 같은데, 나 처음 했지. 어저께 첫 구매는 만 원 할인받고, 그러니까 열 시, 한 시, 세 시에 있었어. 반값 쿠폰. 근데 구매 이력이 있는 사람은 또 반값 쿠폰 열 시, 한 시, 세 시. 구매 경력이 없는 사람은 그냥 당일날. 근데 난 당일날 결제까지 완료를 하니까 생기더라고. 응. 어, 그치. 이마트몰 이 구매 장날. 어, 이때 했지.